겸손과 기도. 찬미 예수님.
그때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서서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말하였다. 스승님, 제가 무엇을 해야 영원한 생명을 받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율법에 무엇이라고 쓰여 있느냐? 너는 어떻게 읽었느냐? 그가 내 마음을 다하고 내 목숨을 다하고 내 힘을 다하고 내 정신을 다하여 주 너의 하느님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 하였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옳게 대답하였다. 그렇게 하여라. 그러면 네가 살 것이다. 그 율법교사는 자기가 정당함을 드러내고 싶어서 예수님께 그러면 누가 저의 이웃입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응답하셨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예리코로 내려가다가 강도들을 만났다. 강도들은 그의 옷을 벗기고 그를 때려 초주검으로 만들어 놓고 가버렸다. 마침 어떤 사제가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서는 길 반대쪽으로 지나가 버렸다. 레위인도 마찬가지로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서는 길 반대쪽으로 지나가 버렸다. 그런데 여행을 하던 어떤 사마리아인은 그가 있는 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서는 가엾은 마음이 들었다. 그래서 그에게 다가가 상처에 기름과 포도주를 붓고 싸맨 다음 자기 노새에 태워 여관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었다. 이튿날 그는 두 데나리온을 꺼낸 여관 주인에게 주면서 저 사람을 돌보아 주십시오. 비용이 더 들면 제가 돌아올 때 갚아드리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너는 이 세 사람 가운데서 누가 강도를 만난 사람에게 이웃이 되어 주었다고 생각하느냐? 율법교사가 그에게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가서 너도 그렇게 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아까 고해소에 앉아있는데 문자가 왔어요. 볼리비아에서 왔습니다.
제가 이번 휴가를 이용을 해서 남미를 다녀왔습니다. 처음에는 페루에서 수녀님들이 당신 회 축일이라고 미사를 드려주십사 해서 거기만 갈까 했는데 중간에 마치 누군가가 날 부르듯이 아무래도 페루까지 갔는데 내가 전에 일하던 볼리비아도 가보자 하는 마음에 중간에 여정을 바꿨어요. 그리고 가서 그 이유를 알게 됐습니다. 제가 항상 돌보아드리던 할아버지 이제 거의 마지막에, 생애 마지막에 다 가시는 것 같았고요. 그래서 오늘 복음에서도 그렇게 하지만 저도 거기 있는 분한테 적어도 한 달에 한 번씩 생필품이라도 사 넣어드려라. 살아계시는 동안까지 하고 맡겨드리고 왔고요. 두 번째는 록산나라는 아주머니인데 뇌에 종양이 생겨가지고 이제 마비가 와버렸습니다. 근데 방금 전에 문자가 와서 제 아내가 경련을 두 번이나 일으켜서 병원을 갔다 왔습니다. 다행히 다시 집으로 돌아오긴 했습니다. 신부님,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때 꼭 돌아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래요. 네. 여러분, 지금은 하느님이 우리한테 사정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내가 성당을 갈까 말까 마치 내가 고르는 것 같아요. 그죠? 오늘은 날도 좋고 놀러 가기 좋을 만하니까네 오늘은 놀러 가고 다음 주에 성사 보고 말지. 네. 헌데 훗날에 하느님은 우리 앞에 심판자로 드러나게 될 겁니다. 그게 오늘 우리가 읽은 이독서죠. 하늘에 있는 것이든 땅에 있는 것이든 보이는 것이든 보이지 않는 것이든 왕권이든 주권이든 권세든 권력이든 만물이 그분을 통하여 또 그분을 향하여 창조되었습니다. 나중에 우리는 주인을 만나게 될 거예요. 그리고 깜짝 놀라게 될 겁니다. 내가 그 주인이라는 분을 얼마나 하찮고 소홀하게 대해왔는지를 이해하게 된다면 말이죠. 자, 신부님, 저는 주인을 잘 대합니다. 성당 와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요. 주인을 잘 대한다는 의미는요, 주인의 의중을 올바로 파악을 해서 그분께서 원하시는 것을 이루는 데 있습니다. 성당에 어떤 필요가 생겨서 자, 어떤 예산을 가장 먼저 삭감하면 좋을까? 가난한 이들한테 주던 그 예산 필요 없으니까 그것부터 없앱시다. 깜짝 놀랐습니다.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지, 어떻게 그렇게나 잔인할 수 있는지. 암만 성당에 돈이 없어도 가난한 이들부터 먼저 돌보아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자고 교회가 있고 성당이 존재하는 거 아니에요? 제가 착각하는 겁니까?
설령 건물이 없어지더라도 사람을 살려야죠. 사람들은 자신의 위신을 위해서 많은 돈을 씁니다. 명예를 위해서, 명성을 위해서, 이름을 내기 위해서. 그런데 우리는 우리 주변을 돌보는 걸 굉장히 소홀히 합니다. 오늘 일독서입니다. 누가 하늘로 올라가서 그것을 가져다가 우리에게 들려주리요? 그러면 우리가 실천할 터인데, 마치 오늘 복음의 율법교사 같죠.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면 어찌 해야 됩니까? 추기경님 만나갖고 같이 사진 한 방 박으면 됩니까? 사실 그 말씀은 너희 아주 가까이 있다. 너희의 입과 너희의 마음에 있기 때문에 너희가 그 말씀을 실천할 수 있는 것이다. 오늘 우리는 복음에서 초주검이 된 이를 만납니다. 여러분, 내가 아프다고 소리를 낼 수 있는 사람만 하더라도 사실은 괜찮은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진짜 아프고 힘든 사람은 목소리를 못 내기 때문입니다. 아무도 돌아보지도 않고요. 목소리를 내지도 않아요. 그래서 적지 않은 신앙인들은 투덜거리는 사람에게 집중을 합니다. 자기가 아프다고 나 요즘 힘들어, 나 이런 사람 때문에 힘들어 하는 사람한테 집중을 해서는 많은 시간을 허비합니다. 아니에요. 거기에 사로잡혀 계시지 마십시오. 시선을 조금만 돌리면 내가 조금만 시간을 내어주고 사랑을 써줘도 충분히 돕고 되살릴 수 있는 사람들이 부지기수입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은 소중한 거거든요. 우리의 생이 시간 아닙니까? 맞죠? 예, 우리의 삶이라는 건 결국 우리의 시간들을 이렇게 모아놓으면 나의 삶이라는 게 되잖아요. 그죠? 돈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한국은 더 이상 돈으로 누군가에 대해서 어떻게 돕기가 쉽지 않은 세상이 됐어요. 작정하고 도우려면 진짜 매달려서 도우면 그 사람이 조금 나아질까? 그냥 고만고만하게 그냥 다들 먹고는 사는 수준입니다. 제가 우리 본당의 사회복지 대상자들을 이렇게 돌아보더라도 뭐 밥이 없어서 굶어 죽지는 않아요. 생에 불편함이 있을 수는 있어도. 오늘날의 초주검의 대상은 육체가 아니라 영혼입니다. 수많은 영혼들이 헛된 사상과 헛된 생각과 헛된 정신에 시달리고 자신의 영혼이 초주검이 되어가고 있는데도 아무도 돌봐주지를 않습니다.
성당에 가면 누군가 나에게 이 영혼을, 죽어있는 영혼을 되살려줄까 했더니 성당에서는 도로 엉뚱한 버릇을 들이고 있습니다. 우리 가톨릭만큼 술에 관대한 문화가 없죠. 네. 지금은 뭐 코로나 때문에 조금은 멈춰져 있지만 예전에는 어디든 점심 식사를 가면 꽐라꽐라가 그냥 통상적인 거였습니다. 소주하고 맥주하고 섞어가지고 한 잔 쫙 들이키고부터 그 다음부터 이야기가 좀 통하네. 아니에요. 그렇게 하면 이야기가 안 통합니다. 성령이 꽉 막혀버리기 때문이죠. 흥청대는 술잔치는 그 누구도 허락하지 않는 겁니다. 그런 것은 영혼을 죽이는 일에 가담하는 일이에요. 과연 우리 교회는 어디로 가야 하며 우리는 누구를 돌보아야 하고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열정을 쏟아야 할까요? 하는 오늘 여러분 주임 신부님의 변이었습니다. 그 문자를 받고 나니까 마음이 착잡하더라고요. 네. 얼마나 막막할까. 팍팍한 삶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근데 요즘 뭐 예전에 그죠? 우리 어르신들이 뭐 전쟁 후에 고생했던 거, 보릿고개 했던 거, 그거 비하면 지금은 뭐 완전히 그냥 초호화판 아닙니까? 그죠? 예? 근데 그 동네는 아직도 7, 80년대 수준이라 가지고 뭐 의료보험도 없고, 예, 그렇게 한번 병원 갔다 오면 막 기둥뿌리가 훅훅 빠지는 겁니다. 그나마 이제는 좀 안정을 되찾을까. 그때 신부님 왔다 가시면서 우리한테 뭔가 남겨주신 게 있으니까 이걸로 한번 좀 버텨보자 했는데 그게 이제 쑥쑥 빠져버리는 거죠. 우리나라는 진짜 좋은 나라예요, <laughs> 여러분. 그걸 깨닫고 살아야 됩니다. 예, 이런 나라가 어디 있어요, 그죠? 예, 인프라 잘 구축돼 있지, 뭐 의료보험 잘 돼 있지, 뭐 사회복지제도 그래도 그죠? 뭐라도 먹을 거라도 꾸준히 챙겨주지. 예? 요 한 분은 맨날 아이고 나는 독거노인인데 맨날 내한테 요구르트 갖다 주고 막 잘한다 하면서 어? 그래요. 우리나라는 필요도 없는 어떤 도움까지 그런 것까지 서로 챙긴다고 난립니다. 그래서 우리의 시선은 조금 방향을 달리 해야 돼요. 우리가 도울 수 있는 사람을 향해서 나아가야 되는 겁니다. 멀리 보지 마세요. 우리 동네에 많습니다. 누구요? 외국인 노동자들요. 절박한 사람들이 여기 와서 일하는 거예요. 너는 이 세 사람 가운데 누가 강도를 만난 사람에게 이웃이 되어 주었다고 생각하느냐? 율법 교사가 그에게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가서 너도 그렇게 하여라. 아멘.
찬미 예수님, 겸손과 기도.